아, 이걸 저더러 맡아 해달라고요?
그래요. 이거 헐 때문에 그냥 도저히 안 되겠어.
아니, 좀 괜찮아지셨다더니요.
아유, 괜찮다가 도지다가 그냥 그러길 반복이요. 아, 이놈의 하우스 때문에 쉴 수가 없잖여. 내 이러다가 봄에 그 논농사도 못 지게 생겼다니까.
아니, 제가 겨울철 하우스 농사에는 아직 자신이 없어서요, 어르신.
아이고, 지금까지 도와주면서 잘 했잖여. 그렇게만 하면 되는겨. 어? 아이고, 이거 놈주기가 아까워서 그래야.
생각해 보겠습니다.
엄마 생각에는 우리가 어떻게 지낼 것 같은데? 그렇게 궁금하면 한 번쯤 내려와봐야 하는 거 아니야? 부부가 이혼하면 자식도 남인 거야? 어? 어른들은 다 그래? 그래, 엄마 바쁜 거 다 알아. 아는데 우리를 위해서 바쁜 거 아니잖아. 엄마 자신을 위해서 바쁜 거잖아. 그러니 나한테 일이 바빠서 죽겠다는 둥 그런 소리 할 이유 없지, 안 그래? 글쎄, 엄마가 걱정할 필요 없다니까. 아빠 돈 무지 많이 버시거든? 그래서 학원비도 미리미리 갖다 내고 우리 너무 잘 살아. 끊어. 나 학원 가야 돼.
학원 가는 거야?
네, 언제 오셨어요?
어, 방금.
다녀올게요.
별아, 엄마한테 친절하게 대해드려. 엄마는 혼자시잖아. 많이 외로우실 거야.
외로울 틈도 없이 바쁘시대요.
할머니, 이 곶감 정말 맛있어요.
<laughs> 호랭이보다 무서운 게 이 꽃감이란 카드나. 우는 아들도 그치네.
저는 호랭이보다 우리 어머님이 더 무서운데.
아이?
어머, 얘 좀 봐.
아이고, 정수고매가 시집살이를 되게 시키긴 시키는 건데.
아이, 그건 아닌데.
시애미가 그렇게 무서운 애가 시할머니까지 앞에 계신 데서 꽃감을 네 입에다만 그냥 낼름낼름 넣고 있어?
응, 제가 그랬어요? 곶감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. 죄송합니다. 아, 할머니.
아이고, 됐어. 많이 먹어.
아,
<laughs> 올해는 이 집 세기 때문에 내다 팔 꽃감도 없겠구만은. <laughs>
그러게요.
이렇게 겨울이 뭐 농사꾼들 방학이라 했어도 그거 막 하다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 하는 말이라. 방학은 무신 감나무까지도 항상한 기 똑 돈 떨어진 농사꾼 마음만크로 참 그렇더만은.
저기 이 얘기 들어보니까 올해는 대출 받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.
1년 내내 농사지어도 손에 쥐는 돈 없이 그저 땅만 일구는 게 내 일이다 하고 사는 사람인데 겨울이라도 따뜻하게 지내야 할 텐데.
저기 고모 오늘 털실 사러 장에 간다고 하던데 같이 뜨개질해서 혼자 계신 어르신들 목도리 좀 떠드리려고요.
아이고 정성이 가상타. 뜨개질 그게 어디 보통 일이가. 아이고 참.
할 줄 아는 거 하는 건데요, 뭐.
그래도.
추워. 야, 그런데 오늘 왜 나영은 과수원에 안 나온 거냐?
아, 뭐 알아볼 게 있다고 하던데?
아유, 나영은 뭔 놈 겨울에도 그렇게 바쁘대냐?
내가 어찌 알겠냐. 아니, 바빠도 뭐 돈 대면서 바쁘면 또 몰라. 내가 보면 손 하는 일도 없이 바쁜겨.
아이 참나. 야, 네 눈엔 과수원 일 말고는 죄다 하는 일로 안 보이지?
아우, 다들 나오셨네요?
아이고, 나영도 양반등에 다 틀렸네.
아, 제 얘기하고 계셨어요?
에이, 눈치하고는. 거기 다녀와요?
아, 예. 이 겨울에 하우스 농사를 해보려고요.
내가 뭐랬냐. 맨 돈 안 되는 일만 벌리고 다니나니까.
겨울 하우스 농사 가기 쉬운 게 아닌데.
그게 그거 과수원이라 논농사랑은 또 달라요.
예, 겨울이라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
아, 손을 놓기는요. 과수원 일 있잖요. 에? 과수원 일은 겨울이 진짠겨. 겨울을 지대로 잘 나야.
야야야, 그거야 네 일이고. 아, 솔직히 과수원 일이 돈 많이 버는 일은 아니잖냐.
아니, 내가 일한 값을 제대로 못 쳐줘. 뭐가 문제인겨? 어? 겨울철에는 그냥 국으로 그냥 있는 게 돈 버는 거요. 어? 괜히 일 벌릴 생각 말아요. 이거.
애미가 했습니다.
아, 부녀에서 다 같이 하는 일인데요, 뭐.
아이고 참, 여기나 저기나 돈 안 되는 일 그 열심히 하는 사람들 많아서 다행이네요.
좋은 일 하는데 너는 말 좀 곱게 해라. 응? 하여튼 그냥 꼭 초를 쳐요, 초를.
아이, 쥐가 뭘요, 참.
와, 예쁜 털실 많아요. 이 색깔 우리 오빠랑 잘 맞아요. 이걸로 하얀이 오빠 목도리 예쁘게 떠줄 거예요.
<laughs> 좌우지간 내 생각해주는 사람은 우리 아이뿐이요. <laughs>
아, 수는 이놈은 그냥 장가를 가더니 세상 천지, 응? 사람은 네 색시밖에 안 보이지? 어? 저, 이 애비하고 현애민 사람도 아니지?
아, 누가 사람이 아니랬슈. 왜 사람 말을 잘라들어요?
이장님 계세요?
응? 아, 이게 니요?
저 나영 목소리 같은데요?
예. 아유, 안녕하세요.
아유, 나영.
죄송합니다.
안녕하세요.
그래요?
이장님.
아니, 날씨가 이밤중에 웬일이요?
아, 저희 상의 드릴 일이 좀 있어서.
그래요?
예.
그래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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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그래. <laughs> 저 애비야, 저 차 좀 내오게.
예, 예, 아버님.
그래.
동서, 쌍둥이 아빠 목도리 또 하나 떠주세요.
제가요?
네. 생각해보니까 쌍둥이 아빠 목도리 떠줄 사람이 없잖아요.
떠주고 싶으면 형님이 떠주면 어때요?
동서가 더 잘 뜨잖아요. 쌍둥이 아빠한테 떠주기 싫어서 그래요?
아, 괜한 말 나오는 게 싫어 그렇죠 뭐.
괜한 말이 뭔데요?
그런 게 있어요. 어서 과일 마저 깎으세요.
아니, 근데 하우스 농사를 짓겠다는겨?
아, 그럼 넌 들은 얘기요?
아니, 겨울철에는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내 일껏 말렸구만. 아, 기어이 하겠다고 생고집이잖요.
마침 하우스 농사를 짓다가 중간에 그만두신다는 분이 계셨어요.
그래요? 그럼 뭐 이미 다 알아본 거구만.
자, 그래서 말씀인데요. 이장님께서 면세유 좀 알아봐 주실 수 있나 해서요.
아, 그건 내가 알아봐 주지. 근데 그게 아주 무한정 지급되는 게 아니요. 아, 지금이야 기름값이 좀 싸니까 그렇다 치지만, 아, 언제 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을지도 모를 일이고.
보일러를 바꾸기에는 너무 늦은 것 같고요. 아껴서 써야죠.
그래.
자신은 있고?
<laughs> 열심히 할 자신은 있습니다.
농사일이 열심히만 한다고 되는 줄 아리요. 나 형도 경험해봐서 알잖요.
하여간 저 하기로 결정을 했으니까 여름을 하지 말고 순호 너도 좀 날씨 열심히 도와주고, 어? 알았냐?
아, 꼭 이런 넘이 벌리고 지치닥거리는 내가 한다니까. 아.
오빠가 말을 이렇게 해도 잘 도와주잖아요.
<laughs> 예. 많이 도와주십시오.
그래요. 저 면세는 내가 알아봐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어?
<laughs> 고맙습니다.
어, 이거 들어.
예. 아, 예.
드셔.
일자리 없습니까?
<laughs> 어서 들어오세요. <laughs>
아, 뭐요? 어? 이거 애호박이 이렇게 다 여문 걸 얻은겨?
아니, 김씨 아저씨는 이런 데가 있으면 나한테 먼저 얘기를 했어야지. 이거 영.